안녕하세요. 천연김치기 김월랑입니다. 오늘은 월랑이의 삶의 글 속에서 일기에 대한 한 페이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일기를 남기면서 김월랑 웅알웅알 방긋이 웃는다. 오늘 하루 속 일기를 적는다. 따르릉 전화벨 소리에 가던 길을 멈추고 한 통의 전화를 받는다. 김치 식혜 하는데 맞으시죠? 네, 누구시죠? 네, 저는 아는 지인분이 밥식혜와 멱줄기 꽁치 젓갈 무침을 주문해서 조금 얻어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아, 네. 가끔 이렇게 전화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다시 미소로 남고 가던 길을 다시 걸어서 가게 문 앞에서 걸음을 멈춘다. 오늘은 문을 일찍 여시네요. 아, 네, 손자가 온다고 했어요. 옆집 사장님 말에서 대답을 하고서 잠시 후 방긋이 웃으며 유모차를 타고 손자가 들어왔다. 귀염뿜뿜이라는 단어를 연상케 하며 어느새 손자가 태어난 지도 10개월째다. 내가 할머니 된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갔나 혼잣말을 해보고서 손자를 업고서 젊은 청춘에서 느끼지 못한 느낌은 아들과 손자에서 확연히 다름을 알게 되고 뿔뿔 기어다니는 모습에서 할머니임을 느끼게 된다. 오늘 하루는 무척 빠르게 지나갔다. 어느 고객분의 고마운 한 통의 전화와 쉼없이 기어다니는 손자로 반짝거리는 조명을 지나 퇴근을 하고서 오늘 하루 일기를 남기면서 내 등에 엎여있는 손자로 한 페이지 삶으로 미소로 남는다. 월랑이의 삶의 글 속에서 일기에 대한 글 한 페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연김치기 김월랑이었습니다. 월랑이의 삶의 글 속에서 일기 한 편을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